tvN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티비엔은 나영석 피디가 연출하는 예능 꽃보다 할배 리턴즈를 오는 이십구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첫 방송한다고 이십일일 밝혔다. 이번 시즌에는 기존 멤버인 이순재, 팔십삼, 신구, 팔십이, 박근형, 칠십팔, 백일, 섭 칠십사에 더해 김용건, 칠십이, 이 새 얼굴로 합류, 동유럽으로 떠난다. 이서진은 이번에도 짐꾼이다. 변함없이 박학다식함을 자랑하는 이순재와 영원한 귀염둥이 신구의 모습은 지난 여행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며 반가움을 더한다. 여기에 여행길마다 둘도 없는 든든함으로 꽃할배들을 사로잡은 로맨티스트 박근 현과 김용건의 합류로 막내를 탈출한 백일섭의 환한 표정이 웃음을 자아낸다. 나영석 피디는 특색 있는 동유럽의 도시들이 주는 다양한 느낌들이 색다른 재미를 줄 것이다. 새롭게 합류한 김용건 선생이 큰 활력을 불어넣으며 새로운 관전 포인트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말했다. 첫 방송을 앞두고 오는 이십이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에는 꽃보다 할배 스페셜, 그땐 그랬지, 가 시청자들을 먼저 찾아간다. 지난 유럽 신꽃할배들의 여행 발자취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다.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일 열한 시 오십팔 분 송고.